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한 부자 가정으로 만들어 드리고 싶은 부가TV입니다. 그리고 전 롤렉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어제 제 첫 방송을 마치고 나서 제 딸아이에게 방송에 대한 모니터링을 부탁했어요. 그랬더니 방송을 쭉 지켜보더니 아빠 표정이 너무 근엄하다고 좀 웃으면서 방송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아직도 방송 초창기다 보니까 긴장되긴 하는데요. 그래서 긴장도 좀 풀 겸 제스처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좀 더 오늘은 자연스러운 방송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방송의 첫 방송으로 재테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의 정석이란 프로그램인데요. 자산 투자를 위한 종잣돈 마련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재테크의 정의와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또 투자 현인들의 가르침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테크란 재산을 나타내는 재자와 테크놀로지의 줄임말 테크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일본식 표현이고요. 저축을 비롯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자산을 불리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재테크의 종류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일반 예금 및 정기 예적금이 있습니다. 이는 저축을 통해서 목돈을 모으는 가장 전통적인 방식이 되겠죠. 과거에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돼지저금통에 동전을 넣고 동전을 다 모으고 나면 이제 배를 째서 100원짜리, 10원짜리 다 세서 은행에 가져가서 다시 저금하는 그런 과정이 사실 쏠쏠한 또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은 예전만큼 동전이 귀하다 보니까 동전 모으는 재미보다는 지폐를 모으게 되더라고요. 제 딸아이도 사실 돼지저금통이 3개나 있는데 동전보다는 주로 1,000원짜리, 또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그렇게 모으고 있어요. 어쨌든 이러한 이 저금 방식은 5천만 원까지 정부로부터 예금자 보호를 받아 가장 안전한 그러한 재테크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식이 있는데요. 주식은 자신이 직접 기업의 가치에 투자하는 방식이 되겠죠. 여기서 삼촌의 조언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촌의 조언은 제가 실제로 20대 초반부터 20대 후반에 이르는 4명의 조카가 있고요. 또 대학교 앞에서 고시원 건물도 하나 소유하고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 친구들한테도 삼촌이라 칭하고 있거든요. 서로 어떤 친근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래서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20대 또 30대 초반까지의 사회초년생 분들에게는 제가 아마 삼촌뻘쯤 되는 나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삼촌의 입장에서 진솔하게 제 경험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어떤 충언 또 도움말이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어쨌든 주식과 관련해서 삼촌의 조언을 말씀드리면 high risk high return 방식이죠. 그래서 사회초년생의 경우에는 종잣돈 마련 단계에서는 절대로 투자하지 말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종잣돈은 소중하니까요. 주식은 정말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종잣돈도 쌓이고 또 자산도 형성되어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부동산도 투자하고 있지만 주식도 일부는 투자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정말 어려워요. 모르겠어요. 잘. 아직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해도 모르겠고 해서 우리 사회초년생 분들에게는 권하지 않고 싶고요. 다음으로 펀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개미는 잃을 수밖에 없는 시장이 주식 시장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펀드에 맡기시죠. 이 펀드는 증권사 등에서 간접적으로 채권이나 주식에 투자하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하지만 이 역시 손실 발생 시에는 본인이 다 온전히 책임져야 하고 또 수익률도 생각보다 높지는 않더라고요. 또 채권이 있습니다. 채권은 정부 또 공공단체와 주식회사 등이 일반인으로부터 비교적 거액의 자금을 일시에 조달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차용증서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 뉴스를 보다 보시면 상환기간이 정해져 있는 기한부 채권, 우리 뭐 5년물 채권, 뭐 2년물 채권, 10년물 채권 뭐 그런 말씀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자가 확정되어 있는 확정이자부 채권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행 주체에 따라서는 나라에서 발행하는 국채, 또 지자체에서 발행하는 지방채, 또 회사에서 발행하는 회사채 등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저는 종잣돈 마련 단계에서는 특히 정기예금, 정기적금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재테크 종류로는 부동산이 있는데요. 이 부동산은 토지나 건물 등을 매수하거나 매도하여 시세 차익을 거두는 방식, 또 직접 보유하면서 임대 수익을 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분들은 우리나라의 투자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자산 형성 방식이 되겠죠. 그리고 현물 투자 방식인데요. 뭐 말 그대로 금이나 은 등에 투자해서 시세 차익을 거두는 그런 방식이 되겠고요. 또 암호화폐가 있습니다. cryptocurrency라고 하는데요. 아마 수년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열풍이 불기도 했었고 또 많은 논쟁이 또 일어났던 그러한 어떤 재테크 방법이 되겠는데요.
이는 가상화폐 중에서 블록체인의 암호화 기술이 적용된 화폐이고요. 대표적인 암호화폐가 바로 비트코인이죠. 이는 비트코인은 아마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암호화폐 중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기술이고 현재 많은 거래소에서 일종의 기축통화, 그러니까 지금 달러가 기축통화죠. 그러한 달러처럼 기축통화로 사용 중이고 또 대장주 역할을 하기도 하죠. 또 이 비트코인을 발전시킨 게 이더리움인데요. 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해서 만든 새로운 블록체인 기술이고요. 지금은 이 이더리움의 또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서 수많은 가상화폐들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최근에 각 정부에서 암호화폐를 법적인 가치투자 상품이나 스타트업들의 자금 조달 방식으로 인정하기 위한 논의가 한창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암호화폐가 투기다, 투자다 하고 정말 논쟁도 많았고 우리나라에서도 한참 떠들썩했죠. 실제 중국에서는 투기수단으로서 인정 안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정말 지금은 이제는 제도권 하에 들어오려고 하는 거 보니까 정말 기술이 많이 단점들이 보완되면서 발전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여기서도 삼촌의 조언을 한번 쓰면요. 아직은 high risk high return 방식이기 때문에 사회초년생 여러분들에게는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들의 종잣돈은 소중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이제 그 예적금을 통해서 종잣돈을 마련하고 나면 이 부동산을 통해서 자산을 형성해 나갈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많은 자산이 형성되면서 더 많은 공부를 통해서 주식에도 투자하고 또 현물에도 투자하고 또 암호화폐도 투자하는 그러한 접근 방식을 따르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투자 현인들의 철학과 말인데요. 우리가 흔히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하고 또 배운다는 말이 있죠. 또 우리는 투자자니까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전문가들의 말, 특히 투자 전문가들조차도 존경하고 따르는 투자 현인들의 말이 또 그들의 철학, 말을 통해서 가르침을 얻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미국의 워렌버핏이라는 아주 유명한 투자 현인이 계시다면 유럽에는 역시 양대 산맥으로 앙드레 코스톨라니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두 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분들의 철학과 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워렌버핏은 그의 투자 제1원칙은 절대로 돈을 잃지 말아입니다. 그리고 투자의 제2원칙은 제1원칙을 절대로 잊지 마라입니다. 즉, 투자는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큰 부자들은 자산을 형성하기보다는 잃지 않는 투자처를 찾아서 투자 방식을 찾아 나선다고 하죠. 그리고 또 그는 말하기를 위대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 대단한 수학 실력이 필요했다면 나는 신문 배달이나 했을 것이다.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겠죠. 즉, 공부를 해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 투자에 대한 소신을 가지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톨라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자는 자기가 똑똑해서 이익을 얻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어리석음으로부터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즉, 아까 워렌버핏의 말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많은 공부를 통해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 투자 소신을 갖고 있을 때 남을 따라서 투자하는 분들이 사실은 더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사실은 95%고 자신만의 원칙과 소신을 갖고 투자자는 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95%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어리석음을 통해서 5%의 진정한 투자자들이 이익을 얻는다는 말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기적, 중기적으로는 심리학이 증권시장의 90%를 결정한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근본적 이유들이 보다 큰 역할을 한다. 즉, 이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투자에 있어서는 인간의 심리를 이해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인간의 심리를 잘 이용할 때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테크의 종류별 자금의 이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흔히 코스톨라니의 달걀 모형이 인용되곤 하는데요. 이 모형은 그의 저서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에서 인용되었습니다. 즉, 그의 저서를 보시면은 달걀 모형이 나오는데요. 이 달걀 모형을 그 이후에 학자들이 계승하고 발전해서 금리를 이용한, 또 호황기와 불황기를 이용한 그러한 자금의 이동 이론으로 발전을 시켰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왼편이 호황기고요. 즉, 금리가 저점에서 금리의 정점으로 상승하는 이 시점이 호황기가 되겠고요. 반대로 금리가 정점으로부터 불황기가 되면서 점점 금리가 인하되는 이 시기가 하강기가 되겠습니다. 이에 대한 이론이 되겠고요. 이 금리의 상승과 하강에 따른 자금의 이동에 대해서 정립된 이론입니다. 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금리가 정점에 이르는 A단계에서는 통화당국에서 금리 인하를 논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경기가 가열되면서 경기의 경착륙이다, 영착륙이다에 대한 논쟁이 시작돼서 그러면서 금리가 인하되고, 따라서 가장 금리가 정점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 투자 수단이었던 예금이 그동안 예금에 입금했던 것을 인출하고 예금 다음으로 안전한 투자 상품인 채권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B 국면을 지나서 C 국면에 이르게 되면 금리가 계속 하강하게 되겠죠. 이 국면에 이르면 채권도 더 이상 이제 매력을 잃게 되고 이 금리의 인하에 따라서 갈 곳을 잃은 부동자금은 부동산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에는 시세 차익형 물건보다는 임대수익형, 즉 금리보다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임대수익형 부동산의 투자가 시작되기 시작하고요. 점차 금리가 D점을 지나서 E점을 지나서, 즉 경기가 이제 점점 가열이 시작되겠죠. 그 부동산 투자도 점점 아파트나 토지 등으로 이동을 하면서 점점 과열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E점을 지나면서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이 생긴 부동산을 매도하고, 금리도 아직은 그래도 금리가 상승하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낮기 때문에 주식으로 자금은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투자자들은 아무 주식이나 투자하지 않고요. 보통 대형주, 우량주, 그리고 배당주 등 안전한 주식으로 투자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F점을 통과하면서 금리가 점차 정점으로 향하게 되고, 또 경기도 호황기에 끝무렵에 이르게 되면서는 다시 주식에 대한 시세 차익을 마감하고 다시 가장 안전한 투자 상품인 예금을 입금하게 되면서 사이클이 일단락되게 되는 그러한 자금의 이동 모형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재테크의 종류 그리고 정의 또 자금의 이동까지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좀 되신 것 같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서 다음 방송 더 알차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